출애굽기 25에서 26장 출애굽기 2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녹과 청색자색홍색 실과 가는 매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위에 드는 향료와 분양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우며 애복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해, 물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괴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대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네 발에 달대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귀 양쪽 고리에 끼어서 귀를 매게 하며, 채를 귀의 고리에 꿰대로 두고 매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준 증거판을 귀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귀빛 반, 너비는 한 귀빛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피펴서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귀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귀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제수 위곧 증거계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수를 위하여 네게 명령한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 때 길이는 두 귀빗 너비는 한 귀빗 높이는 한 귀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덕 주위에 금으로 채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네발위넷 모퉁이에 달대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낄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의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 지니라. 너는 순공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 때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하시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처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산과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출애굽기 26장 너는 송막을 만들 때에 가늘게 꼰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 규빗, 너비는 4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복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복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복가에도 그와 같이하고 휘장 끝복가에 고수인계를 달며 다른 휘장 끝복가에도 고수인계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갈고리 쉰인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곧 휘장을 염수풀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 폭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수인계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수인계를 달고 갈고리 수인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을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 성막 좌우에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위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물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쪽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곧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하고 은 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곧그 서쪽을 위하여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의 쪽을 위하여 널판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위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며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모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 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시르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구릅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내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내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내 은받침 위에 둘지며그 휘장을 갈고리 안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계를 그 휘장 안에 들여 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수와 지성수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개 위에 속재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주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감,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노수로 부어 만들지니라.